알았어요.
앞부분 앞부분.
아, 이거 시키려고 했구나. 아, 나는 노래하려고 그랬지.
무슨 노래?
아니, 그냥 뭐라도.
어, 해줘요. 아, 하고 노래하자.
알면, 아, 예.
어, 어, 어.
자, 이게 샤이니의 예, 저기 종현군 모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박, 완전 똑같아요. 아까 버즈 여러분 퀄리티 보셨죠? 클래스, 클래스야.
자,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떨어져 깨질 듯한 투명한 내게 달콤한 동물 퍼즐.
와!
네.
와, 안아주세요. 와! 아니, 진짜 똑같은 거 하나 진짜 제대로 제대로 똑같은 거예요. 진짜 너무 짧아요.
아, 제, 제, 제목을 뭐지 뭐지?
셜록 셜록 그래 셜록 셜록. 어.
지금부터 I stop 어느 누구라 해도 현장을 벗어나선 안돼. 명백한 이 사건 속에 긴장하지 마.
여러분 짱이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걸로 누나 너무 예뻐 불러주세요.
네. 누나 너무 예뻐 어떻게 하는 거지?
안에 들어와. 누나 너무 예뻐서
남자들이 가만 안 둬 흔들리는 그녀의 맘 이미 알고 있어. 그녀에게 사랑은 게 내 느낌일 뿐.
뭐라 해도 나에게 삶의 에피. 아마 그녀는 어린 내가
부담스러운가 봐.
바라보는 눈빛이 말해주잖아.
And I think I'm gonna have it girl. 끝이 다가오는 걸 가슴이 말해준다. 누가 뭐래도
누나 너무 예뻐.
그녀를 보면 나는 벌써 이제 지쳐.
저기 내 맘을 할켜 고쳐.
Replay, replay, replay. 누나 너무 예뻐.